이번에는 그림을 보고 주어진 낱말과 어구를 바르게 배열하여 문장을 완성해 볼 거예요. 지금 이 사람이 어떤 요청을 했을 것 같나요? 저 휠체어가 그려져 있으니까 저 휠체어 좀 빌려도 될까요? 라고 묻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럼 이 어구들을 어떻게 나열할 수 있죠? 우리가 허락을 요청하는 표현 맨 앞에 오는, 그렇죠, may가 오고요. 주어, 즉 대상, 허락을 요청하는 대상, 그러니까 허락을 요청하는 사람이 그 뒤에 와야겠죠. 그래서 나, 그리고 어떤 어떤 행동에 대한 어구가 와야겠죠. 그래서 borrow a wheelchair, 즉 휠체어를 빌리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바른 순서는 May I borrow a wheelchair?가 와야 할 것 같죠? 확인해 볼까요? 그렇죠.
May I borrow a wheelchair?
자, 그 다음에 지금에서 보면 여자아이가 핸드폰을 들고 있고요. 남자아이가 핸드폰을 사용하고 싶나 봐요. 어구를 보니까 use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사용하다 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죠? 그러면 이 순서를 어떻게 나열할 수 있을까요? 아까 똑같이 허락을 요청하는 표현 맨 앞에 오는 may, 뭐뭐 해도 될까요? 라는 표현이 맨 앞에 오고 허락을 요청하는 사람 I, 나, 그리고 행동 use the phone, 핸드폰을 사용하다. 그래서 May I use the phone? 나 핸드폰을 사용해도 될까요? 라고 어구가 나열되고 있는 것 같아요. 확인해 볼까요? 그렇죠. May I use the phone?
May I use the phone?
이렇게 주어진 낱말과 어구를 바르게 배열해 보았습니다.